가수 지올팍입니다.
I'm still fucking Christian. Now we are dancing with chemicals.
컴백.
네, 안녕하세요. 지올팍 모음집입니다. 오늘은 지올팍님이 팔월에 여시는 블러디데이 콘서트에 제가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당첨이 돼서 그거 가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너무 진짜 너무 설레요. 저 처음 보러 가는 거라서. 네, 그러면은 보러 가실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지올팍입니다.
컴백.
Everybody put your hands up. I hate sunlight. No, don't wanna go to the night. Tasty, fantasy, on the crashing out the shed above the with a kiss. Standing in the rain, it's a perfect day for me. Show me your tears, going for you still.
아, 이미 지금 너무 지체돼가지고 지체돼가지고 시간이 안 된대요. 아, 어쩔 수 없네요.
밖에서 앵콜.
밖에서 앵콜? 홍대 버스킹. 이거 마이크가 없는데? 생목으로 뭐 어떻게? <laughs> 떼창? 아, 한강 가서 아, 아
공연도 이 차를 가.
공연 이 차 공연? 아, 다음에 그런 거 기획 한번 해볼게요. 계속 공연하는 하루를. 네. 네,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추첨제인데 또 노쇼 안 하시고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월요일인데 오시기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네, 여기까지 발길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조금이나마 즐거우셨고 이제 삶을 좀 잠깐 잊을 수 있었다면 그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다음 블러디데이 구월달, 구월달 때 또 추첨을 해주시고요. 그때는 한번 게스트를 한번 꾸려보겠습니다. 네, 그때 이제 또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노쇼하지 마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다 감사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콘서트 다녀왔고 어, 간단하게 후기를 말하자면 일단 한빈님이 진짜 진짜 잘생기셨고 지올님도 너무너무 잘생기셨어요. 근데 요즘 약간 제가 쇼츠도 올리긴 했는데 지올님이 윈터 닮았다라는 얘기가 많았잖아요. 실물은 윈터님은 아닌데 되게 여자 아이돌 같이 생겼어요. 진짜 그러니까 잘생겼다라는 말도 맞는데 아름답다라는 말도 포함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노래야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모든 곡이 다 풀 라이브로 하셨고 중간중간에 막 저희랑 이야기도 하시고 어, 물론 저는 소심한 성격이라 입 꾹 다물고 있었거든요. 관객분들이랑 호응도 되게 많이 하시고 되게 루즈하지 않게 잘 이끌어주셨어요. 너무너무 재밌었고 사만 원이 제가 천 원 솔직히 살짝 비싸다고 생각했거든요. 어, 십만 원을 써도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추첨제고 소규모다 보니까 지올팍님이 그냥 바로 제 앞에 계세요. 제가 좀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제 뒤쪽에 서 있었거든요. 진짜 너무 가까웠어요. 어, 또 지올팍님이 사주, 사비로 맥주를, 맥주를 사주셨어요. 네, 너무너무 또 맥주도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번 달만 가려고 했는데 다음 달도 한번 응모해보려고요. 네, 여러분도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뭐 더 더 있는 콘서트는 꼭 가셔서 저만큼의 감동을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셀카도 찍어주시니까 꼭꼭 가셔서 예쁜 셀카 건지세요. 여기까지 후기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상, 모든 무대 영상은 제가 풀 버전 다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세요. 네, 즐거운 하루 되세요.